아, 남들은 이백사십, 오십 간다는데 왜 내 드라이버는 이백도 안 나가지?
이건 너무
드라이버를 바꿔야 되나? 코가발로? No, no, no. 비공인? 아, 비공인도 아닌 것 같고. 에이, 모르겠다. 아, 차나 한번 구경해 볼까? 어허, 이게 사천팔백인데. 오, 옵션, 옵션, 옵션. 그래, 골프에도 옵션이 있어서 옵션을 추가하면 비거리를 늘릴 수 있어. 오른쪽에서 이렇게 왼, 이 위에서 이렇게 확 요 스냅을 이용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안녕하십니까, 굿샷김프로입니다. 여러분들, 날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이제 봄이 오면서 필드에 많이 가시죠. 아주 필드에 가는 건 아주 좋지만 어, 그린피가 점점 점점 점 올라가고 있다는 거 아주 좀 슬픈 현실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필드에 가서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어, 어떻게 하면 비거리를 늘릴 수 있을까, 지금 이 시리즈를 계속하고 있는데요. 그 모아서 그 전까지 했던 것들을 모아서 우리가 간단하게나마 단순하게 빠른 시간 내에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조각조각 내 있던 거를 하나의 세트로, 마치 자동차를 구입할 때 옵션처럼, 하지만 무료 옵션, <laughs> 고반발이나 비공인을 쓰지 않고 무료로 비거리 업을 할 수 있는, 비거리 업이 되는 그 무료 옵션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어, 그리고 저희 한밤의 라이브 월, 화, 목요일 날 진행되는 한밤의 라이브에서 많은 채팅해 주시면 제가 이벤트로 가끔가다 상품도 드리고 재미난 얘기를 나눌 수가 있으니까요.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할게요. Go go go!
아,
배꼽이 나왔네.
아우.
자, 여러분들 연습을 하시면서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것들이 비거리를 어떻게 하면 늘릴 수 있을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 비거리라고 하면 별게 없습니다. 일단 첫 번째, 별게 없진 않아요. <laughs> 네 가지나 있는데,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거, 이거는 뭐 무조건 끼고 가야 되는 건데, 볼이 잘 맞아야 됩니다. 드라이버건 아이언이건 비거리를 많이 내려면 일단 볼이 sweet spot에 맞아야 돼요. 그게 첫 번째고요. 이거는 그냥 첫 번째긴 한데 당연한 거니까 없어도 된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는 뭐냐면 체중 이동을 잘해야 됩니다. 체중 이동을 잘해야 우리가 기본적으로 비거리를 많이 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다운스윙을 잘 하셔야 돼요. 다운스윙을 잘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 스윙 스피드도 물론 빨라지지만 다운스윙을 잘하면 뒷땅 top ball 요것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방향까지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스윙 스피드가 빨라야 돼요. 스윙 스피드는 다운스윙과도 연관이 있고, 다운스윙 바로 다운스윙과 임펙트 바로 직전에도 연관이 있는데, 이 세 가지 체중 이동과 다운스윙과 클럽 스피드를 빨리만 할 수 있다면 비거리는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만 부족해도 좀 비거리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 제가 인트로에서 얘기했던 친구들은 이백사십, 오십 나가는데 나는 이백도 안 나가, 이런 분들이 꽤 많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볼이 잘 맞는 거는 두 번째 치고, 볼이 잘 맞는 거는 뭐 여러 가지 무슨 뭐가 있겠죠. 뭐 샤프트의 영향도 있을 것이고, 뭐 연습 부족의 영향도 있을 것이고, 몸이 많이 흔들린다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하지만 그거는 일단 볼이 잘 맞추는 거, 어떤 스윙을 하시더라도 볼이 잘 맞추는 거는 기본으로 가지고 가셔야 되고, 다운스윙과 그 다음에 체중 이동과 그 다음에 클럽 스피드, 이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 체중 이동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체중 이동을 잘한다는 것은 물론 이 왼쪽에다 이렇게 갖다 놓고 치는 스윙도 있어요. 하지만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는 게 오른쪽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스윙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지만 이건 약간 노래 실력과도 관, 관련이 있어요. 박자 감각이 되게 좋으셔야 돼요. 내가 예를 들어서 박자 감각이 그렇게 좋지 못하다 그러면 이렇게 클럽을 드시고 자꾸 지금 보시면 왼발을 제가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죠. 이거를 계속 하셔야 돼요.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다든가 이게 잘 안 돼요. 그럼 이게 잘 안 되면 당연히 체중 이동도 안 되기 때문에 비거리를 늘릴 수가 없습니다. 스윙하는 도중에 이렇게 해서 자꾸 체중 이동을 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니 뭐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꾸라도 천천히 이렇게 하시고 실제로 볼을 치실 때도 발을 이렇게 한번 떼어보세요. 이렇게 떼어보고 하다가 그 다음에 뒤꿈치만 들고 하다가 그 다음에 발을 붙이고 해보시는 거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반적으로 치시게 되면 그냥 체중 이동도 안 돼서 뭐 이런 식으로 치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과장해서 했지만 과장을 안 하고 해도 약간 이런 식으로 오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스윙을 하실 때 발을 완전히 떼고 야구 스윙이다. 만약에 이게 안 되면 옆으로라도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야구하는 것처럼. 그래서 발을 떼고 일 단계가 이렇게 발을 떼고 쳐보는 겁니다. 가볍게 그냥 쳐보세요. 세게 칠 필요도 없고 체중 이동만 하면 되니까 들고서 이런 식으로 가볍게 볼을 치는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볼이 어떻게 나가던 말던 신경 쓰지 마시고 정타를 맞추면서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 거죠. 두 번째는 발을 붙이고 이렇게 뒤꿈치만 띄어서 이렇게 그냥 쳐볼게요. 뒤꿈치만 띄어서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는 거죠. 이게 됐다 싶으면 이제 발을 완전히 붙이고 붙이고 그 느낌만 그대로 유지해서 이렇게 쳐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스피드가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체중 이동을 잘하고 치니까요. 그래서 이 연습은 꼭 한번 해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는 이제 다운스윙이거든요. 다운스윙을 잘하면 제가 뭐라 그랬죠? 다운스윙을 잘하게 되면 뒷땅 top ball이 없어진다 그랬어요. 우리가 드라이버를 치는데 왜 뒷땅 top ball이냐? 드라이버도 뒷땅 top ball 잘 치시거든요. 그래서 어, 얼마 전에 제가 올린 것 중에 손을 빨리 내려라, 확 내려라 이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스윙을 하실 때 보통 일반적으로 하시는 것들이 손이 이렇게 끌고 와서, 아, 나 손을 이렇게 프로들이 보니까 손을 이렇게 끌고 내려와야 되는데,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인데 일반 사람들은 그게 잘 안 됩니다. 특히 비거리가 안 나는 분들은 이거 하면 전부 다 슬라이스가 많이 나요. 이렇게 끌고 오려고 하지 마시고 이 위에서 이렇게 확, 확, 확 이렇게 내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장 쉬운 방법이 이거 있잖아요. 펌핑 드릴. 펌핑 드릴 할 때 이렇게 하지 마시고 헤드가 하늘, 이 오른손만 이렇게 유지하세요. 이거 연습은 제가 떡방아 드릴이라고 제 채널에서 떡방아 드릴 검색하시면 아는 분들은 다 안다고 하는 <laughs> 떡방아 드릴이 있으니까 떡방아 드릴로 이렇게 오른손만 유지하셔가지고 내려서 돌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건 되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가끔 가다가 이게 어렵게 느껴지는 건 뭐냐면, 야, 혹시라도 볼이 안 맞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하시니까 되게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일 단계인 체중 이동이 됐다면 내리는 건 그냥 확 내리는 연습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볼을 쳐보면 일반 분들은 자꾸 이렇게 내려서 치니까 슬라이스가 많이 나거든요. 쳐볼게요. 끌고 가서 치니까 자꾸 이런 식으로 프로 선수들이야 워낙에 운동신경 좋고 힘이 좋으니까 여기서 탁 채는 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쳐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일반 분들은 이렇게 치면 지금처럼 전부 다 밀려납니다. 볼이 많이 밀려요. 볼이 많이 밀리게 되면 어? 내 볼이 밀리네? 그러면 손목을 또 이상하게 쓰는 거죠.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첫 번째인 체중 이동을 하면서 빨리 내리기, 빨리 내리기, 빨리 옆으로 가지 말고 뒤로 빨리 내린다고 생각해 보면 이게 어딜 가겠어요? 이 손으로 잡고 있는데, 그죠? 여기서 이렇게 돌죠. 그러니까 음, 뭔가 불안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생각이 많으시면 안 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왼발 체중 이동하는 연습을 하면서 위에서 백스윙에 올라가서 그냥 이렇게 내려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내리면 속도가 되게 빨라져요. 볼이 어떻게 맞던지 말던지 신경 쓰지 마시고 빨리만 내리는 연습을 하세요. 해볼게요.
볼을 그냥 빨리만 내려도 지금처럼 그냥 스피드가 늘어납니다. 클럽을 들고서 빨리만 내리고, 아, 나 여기서 이렇게 해서 안 맞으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조차 하지 마세요. 그냥 밑으로만 내린다. 어떻게 돌던지 나 이렇게 끌고 가야지, 이게 아니라 확 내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벌써 두 가지가 끝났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최근에 올린 것 중에 검지를 써라가 있었잖아요. 검지를 써라. 이 검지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 좀 더 남아있는 스피드를 늘리는 거예요. 좀 더 남아있는 스피드. 그 얘기는 뭐냐면요, 가만히 냅두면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우리가 손목으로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손목으로 하게 되면 캐스팅이 돼요. 그죠? 게다가 오른손목으로 해도 캐스팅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결국에는 이렇게 치라는 게 아니라 옆으로 치라는 얘기인데, 그립을 이렇게 잡고 있으면 이 오른손의 끝단이 힘을 제일 많이 받아요. 뭐 예를 들어 혼자 하셔도 이렇게 눌러보면, 아, 검지에 딱 힘이 걸리네. 어, 검지에 힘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검지 힘을 거는데, 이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어렸을 때 뭐 저보다 나이 많으신 분도 계시고 저보다 더 밑에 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요 스냅을 활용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여기에 공이 있지 않습니까? 앞에 이 공을 옆으로 이렇게 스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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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스냅을 이용하는데 이렇게까지는 하지 마시고 옆에서 이 스냅, 요 스냅을 이용해서 연습장에서 공 던지는 연습을 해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저 앞에 공이 있는데 스냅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비슷하게 간다면, 제가 지금 떨어지는 데가 다 비슷하게 떨어졌잖아요. 이 비슷하게만 가면 내가 소질이 있는 겁니다. 아, 나 검지를 쓸 소질이 있어. 물수제비를 잘 떠. 이런 소질이 있는 거예요. 자, 제가 또 한번 해볼게요. 옆으로, 옆으로 비슷하게 지금 계속 날아가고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잘하게 되면 일단 슬라이스가 안 납니다. 슬라이스가. 옆으로 이렇게 탁 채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안 나요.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은 이게 채지 못해서 그런데, 이 채는 타이밍이 너무 빠르면 물론 훅이 나겠지만, 일반적으로 채는 타이밍이 좀 느리시니까 볼이 밀리고 사이드 스핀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볼을 던지는 느낌으로 이렇게 채주시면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면 옆으로 여기 스쳐가지고 손이 절대로 이쪽으로 오지 마시고 손목만 이용해서 옆으로 채는 걸 하세요. 이렇게 채면 안 돼요. 이렇게 채면, 이렇게 채면 이건 scooping이죠. 이게 아니라 옆으로 채는 연습. 옆으로 챘을 때 클럽 헤드는 이렇게 오셔야 돼요. 이렇게 돌면 안 됩니다. 옆으로. 이건 꼭 기억하세요. 옆으로. 그래서 가볍게 볼을 쳤을 때 스냅을 이용해서 볼이 약간 얘처럼 마이너스 스핀이 나오면 대성공. 열 번을 치면 여덟, 아홉 번은 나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거 다운스윙 잘하고 클럽 빨리 내리고 채는 거, 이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해볼게요. 자, 왼발 쓰고 빨리 내리고 채고, 내리면서 채고, 내리면서 채고. 요 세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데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냥 가볍게 할 수 있어요. 딱 잡고 잡고 이런 식으로 치면 지금 보면 스윙 스피드도 되게 빨리 나오고, 어, 약간 열렸지만 사이드 스핀이 걸려서 왼쪽으로 돌고, 그 다음에 다운스윙도 잘 되니까 볼이 잘 맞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무작정 볼을 많이 치지 마시고 이 삼 종 세트, 삼 대 옵션을 자신의 스윙에 꼭 집어넣으셔서 이번 봄, 여름, 뭐 가을 이천십구 년 골프의 친구들한테 와! 야, 너 대박이야! 이런 얘기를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떠셨습니까? 삼 대 조건. 네, 삼 대 조건. 체중이동 잘하고 발대서 체중이동을 잘 하시고 왼발을 활용하시고, 두 번째 확 내리기, 밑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확 내리고, 세 번째 검지로 스냅 주기. 이 세 가지를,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연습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안 하니까 어렵게 느껴지시는 거예요. 지금 당장 영상으로만 보지 마시고 지금 당장 연습장 혹은 퇴근 후에 연습장에 꼭 가셔가지고, 아, 나 이거 김프로한테 이거 배웠으니까 이 세 가지를 차차차 응용해서 한번 해봐야지 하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점점 점점 늘고 비거리는 정말 한 이십 미터, 삼십 미터 늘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장담해 드려요. 어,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네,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좋은 효과가 나리라 생각합니다. 어, 물론 뭐 어, 효과가 안 나시는 분들은 뭔가 조금 잘못하고 계신 분들일 거예요. 우리가 원포인트 레슨을 받으러 오셨을 때 이 세 가지만 딱 주입해도 보통 못 늘어야 십 미터, 그러니까 아이언 기준으로 십 미터면 드라이버는 이십 미터라는 얘기니까 어, 못 늘어도 십 미터, 이십 미터씩은 늡니다. 그러니까 최대 막 한 오십 미터씩 늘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 연습을 해보셔서 어, 역시 김프로야! 어, 이런 생각을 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네, 이런 거 눌러주실 날을 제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로 김프로 찾아뵐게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